그래서 해석을 해보죠. 아무리 복잡한 문장에도 우리 해석 순서 다섯 가지 요령이 있었죠. 예. 여기서는 어때요? 자, 몇 형식이든 간에 어떻게 한다고요? 항상 주어가 일 번, 동사가 맨 마지막, 그 다음에 나온 순서대로 한다. 그것이 해석 순서 아니었습니까? 예, 수식어가 있으면 그걸 먼저 해석한다. 그렇죠? 우리는 여기까지 하면, 예, 수식어가 두 개 이상 있을 때는, 종류에서 수식어가 두 개 이상 있을 때는 길이가 긴 걸 먼저 해석한다. 여기까지만 일, 이, 삼이면 우리는 이 문장을 해석할 수 있죠. 예, 종합해서 우리말하고 비교를 해보죠. 그러니까 이 문장을 자, 해석해보죠. 전체는 주어가 일 번이니까 이게 일 번이죠. 여기까지가. 예. 동사는 마지막 꼴 치고, 두 번째는 뭐예요? 보어를 먼저 해야겠죠. 예. 원래 순서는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인데 수식어를 먼저 하기로 했죠. 그런 것 같아요. 이것들이 이걸 꾸미기 때문에 이거 하기 전에 이거 먼저 해야겠죠. 그러니까 자, 주어를 먼저 하려고 보니까 주어가 이게 몇 형식이에요? 다시 삼 형식이죠. 삼 형식이니까 동사가 마지막, 주어가 없으니까 못 하는 겁니다. 그 다음 어때요? 나온 순서대로니까 이게 일 번이 돼버리죠. 주어가 있으면 주어가 일 번인데, 그 다음 어때요? 동사를 꾸미는 부사, 수식어 다니니까 그 다음에 삼 번, 사 번이 어때요? 사 번이 명사적이니까 걷기를 붙이고, 전체가 주어니까 얻는 이가를 붙이고, 그렇죠? 오 번은 뭐예요? 오 번은 보어를 해야 하는데 수식어부터 해야 하니까 그게 또 삼형식이니까 동사가 마지막이고 이게 목적어부터 해야 하니까 오 번, 육 번 어떻게 해석합니까? 이때는 니은, 리을, 으로 해석하죠. 왜? 형용사구니까. 예, 그 다음 어때요? 예, 이게 짧은 수식어가 지금 두 개 있는 거죠. 이거 하나 긴 거 두 개. 그러니까 긴 걸 먼저 했고 짧은 거죠. 이게 팔 번, 구 번, 마지막에 본동사 십 번 해석하면 어때요? 복습을 열심히 하는 것은 이 영어를 정복하는 최선의 길이다. 됐죠? 그러니까 어때요? 이게 우리말하고 해석 순서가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한 영작이 맞다는 것을 예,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종합해보니 우리말이 맞다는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이 문장이 끝났지만 우리, 우리 제 교재의 특징이 뭔가요? 영어는 다양한 문장을 쓰는 게 좋다고 그랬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예.
그래서 문장 전환. 그 문장 전환하는 데는요, 우리 그 문장 전환 도표 일이기도 하고, 그 원푸형 문법 체계에서 한 권이기도 하고, 여기서는 지금 영작에는 도표 일이지만 원푸형에서는 저기 뒤에 또 다시 들어가지고 중복되는 겁니다. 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걸 알아야, 어, 그럼 뭐로 영작할 것인지, 왜? 품사적 기능이 같아야 문장 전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예문을 봐볼까요? 자, 여기서 보면 기능이 어때요? 기능이. 우리는 지금, 자, 우선 주어로 된 거 보죠. 주어로 된 앞엔 부정사구가 있었죠. 그것이 부정사구였으니까 우리는 지금 요거 보는 거죠. 명사 요거 보는 거죠. 예. 부정사가 두 개를 썼는데 앞에 것은 이거고 뒤에 것은 요거 아닙니까? 명사 수식 아닙니까? 자, 주어를 꾸미는, 아, 주어가 되는 부정사구는 명사, 명사구였으니까 동명사로 바꿀 수 있겠고, 여기서 특히 that절로 바꿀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또 명사 수식하는 영어를, 영어를 마스터하는 그런 형용사적이니까, 형용사적이니까 부정사였으니까 명사 수식하는 동형사로 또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겠죠? 예. 이 표의 근거에서 왜 이 표가 중요합니까? 적어도 이 품사적인 기능이 같아야 문장 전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자, 우리 이런 원칙에서 각각 문장 전환을 해보도록 합니다. 음, 문장 전환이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음, 특히 그 뒷부분 하지 않고 앞에 부분만 해서 바로 영작 들어오신 분한테는 약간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분은요, 일단은 문장 전환 넘어가세요. 그리고 뒤에 부분 가셔서 뒷부분 공부하시면서 다시 한번 보시고 문법 전체를 통달해서 보고 오실 때는 이해가 되시겠죠. 예. 자, 우리 아시다시피 지금 to do review hard는 이게 주어로 쓰였기 때문에 이것은 어때요? 명사구로 쓰인 거 아닙니까? 그렇죠. 명사구이므로 같은 명사 기능 동명사, 같은 명사 기능을 하는 동명사구로 어떻게 하면 될까요? to 대신에, to 대신에 ing 붙이면 되죠. 그러니까 to에다가 ing를 붙이고 to를 빼버려야 하니까 to는 빠져야겠죠. 나머지는 똑같아요. doing 어때요? 예, review hard. 혹은 어때요? 만약 리뷰를 썼다면 reviewing hard. 나머지는 똑같은 거죠. 예. 동명사고 부정사 관계는 즉 동사 원형에다가 ing를 붙이면 동명사고 to를 붙이면 부정사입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것이죠. 예. 자, that절로 합니다. that절로 하면 어때요? that을 앞에다 붙이고요. 붙이고, 그 다음에 동사는 do지요. 그런데 주어를 넣어야 하는데 do review hard인데 영어에 어때요? 영어에 예, 주어 없는 문장은 명령문 외에는 없습니다. 특히 종속절에서는 모든 것이 주어가 있어요. 그럼 주어는 뭘까요? 여기서는 일반적인 주어여서 누가 복습을 접시하는 겁니까? 일반적인 것이죠. 그래서 빼버렸으니까 우리는 어때요? 일반적인 we, people, they 뭐 이 정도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저 부정사구를 동명사나 부정사구로 바꿔봤고, 자, 우리 또 하나 있죠? 또 하나. 지금 우리는 이 근처를 고쳤는데 요거죠. 이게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구인 to master English를 예, 고쳐보죠. 네, 형용사적 용법으로. 왜? 앞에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적이니까. 예, 전명구 동형사구가 있는데 예, 전명구는 문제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동사를 가지고 만들어진 것이 동형사구고 전명구는 명사를 가지고 만든 거니까 여기는 해당이 안 되겠죠. 예, 동형사구로 하려고 하는데요. 그럼 어때요? 어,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쑥 way. 그럼 어때요? To master English 이러면 될까요? 아, 저기 mastering 동형사니까 능동이니까요. 예. 동형사는, 동형사는 뭐예요? 동형사라는 것은 우리 동형사라는 것은 동사에 ing 붙이든지 ed 붙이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기 지금 능동이기 때문에 ed는 수동에 붙이는 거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죠? 그런데 동형사는 어때요? 의미상의 주어가 바로 수식을 받는 말이 바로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그럼 어때요? 이 말이 way가 길이 영어를 마스터합니까? 아닙니다. 이와 같이 동형사는 수식을 받는 말이 주어이기 때문에 동형사로 못 바꿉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이거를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뒤에다가 of 동, 동격 구 of 플러스 동명사 mastering English. 그럼 뭐예요, 이게? 이건 뭐, 이건, 이건 동명사죠. 전치사의 목적으로 동명사가 온 것이죠. 전체는 어때요? 전명구입니다. 그런데 of로 시작하는 전명구의 특징이 있었죠. 문법, 문법 원표형에 나와 있었죠. 어때요? 이게 엄, of로 시작된 전명구의 바로 앞에 명사나 대명사가 있으면 그걸 꾸미는 형용사구다. 그래서 어때요? 이게 되는 거죠. 형용사구 되는 거죠. 그럼 그때는 해석이 뭐가 되는 겁니까? 영어를 마스터하는 것의 최선의 방법. 결국은 마찬가지가 되는 것이죠. 예. 자, 그럼 관계대명사를 할 수 있을까요? 자, 이번은 이렇게 고쳤고, 자, 그러니까 답은 이거죠. 예, 이렇게 하는데, 또, 또 한 가지 방법은 이제 관계대명사가 있었죠. 관계대명사 고치면 어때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관계대명사로 해서 the way 뒤에 네, 뒤에 관계대명사 영작할 때는 동사를 먼저 쓰는 거죠. 뭡니까? 에, 마스터. 그 다음에 English. 자, 그럼 여기 관계대명사 뭘 써야 할까요? 관계대명사 되기 위한 조건 두 가지가 있었죠. 하나, 예, 예, 관계대명사가 맞는지 확인하려면 어떻게 할까요? 돌다리 두들겨 보기. 뭔가요? 그 자리에, 빈 자리에 여기다가 관계사 선행사를 집어넣어서 말이 돼야 한다. 왜 이리 집어넣어 볼까요? 길이 영어를 마스터해서 말이 되나요? 안 됩니다. 이게 주어는 누굴까요? 일반적인 주어겠죠? We, they, people. 그럼 어때요? 우리가 영어를 마스터하는 최선의 방법. 말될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관계대명사 되기 위한 조건이 두 가지 있었습니다. 뭐였죠? 장미가 있어야 하고, 있지요? 예. 또 한 가지는 뭐예요? 예. 아래 문장에 빈자리가 있어야 하는데 주어, 동사, 목적어 빈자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관계대명사가 아닙니다. 그러면 이거를 저기 소유격을 쓸 수 있을까요? 소유격은 어때요? 바로 뒤에 순수한 명사가 와야 합니다. 올 게 없어요. 음, 여기서는. 그러니까 그거 보세요. 동격의 명사절 아닌 저기죠. 관계대명사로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예, 그거 어떻게 할까요? 나중에 배우지만 동격의 명사를 뭘 쓰나요? That. 명사절 일종이죠. 이걸 쓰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 뭐예요? Best way, that way. 이게 뭐예요? 동격의 명사절 뭐, 그게 뭐죠? 동격 명사절은 추상명사 뒤에 그걸 부연하기, 부연 설명하기 위한 명사절이 쓰여서 명칭은 명사절이지만 해석은 관계사처럼 해석한다. 나중에 동격의 명사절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that을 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격의 명사절로 이와 같이 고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아, 어, 우리가 저기 그 문장을 해봤었죠? 어, 어렵지 않죠? 쉽습니다. 예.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